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0년 3월 23일 기준 전지적 경남시점 주간 아파트 가격, 경남아파트 매매 상승률 8개 도중 1위. 여기 말하는 8개 도에는요, 서울과 수도권을 빼야 됩니다. 그러면 경기도도 자동으로 빠지거든요. 그러면 강원도, 충청남북도, 전라남북도, 경상남북도, 제주도 이렇게 해서 8개 도 중에서 경상남도가 3월 23일 기준 매매 상승률 주간 1위를 했다는 건데요. 그러면 지도를 보면서 상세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23일 기준 시도별 아파트 매매 가격 전국을 한번 볼까요? 전국의 1등은 어디가 있냐면 바로 인천광역시가 전국에서 주간 상승률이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2등이 대전광역시가 2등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3등 경기도가 3위를 차지하고 4위가 세종특별자치시, 그리고 울산광역시가 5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서울, 수도권, 경기도 그리고 광역시를 뺀 나머지 지역의 1위가 바로 경상남도가 1위를 차지했는데 상승률이 0.02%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2위는 충청남도하고 전라북도가 공동으로 2위를 했는데 상승률이 0.01%, 그리고 4위가 전라남도가 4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왼쪽 편에 보시면 그래프가 나타나는데 연한색 그래프가 지난주 거예요. 그리고 초록 색깔 나타내는 게 이게 이번 주 겁니다. 지난주 연한색 그래프보다 이번 주 진한 파란색의 그래프가 줄어든 걸 볼 수 있죠. 그럼 지난주 대비 이번 주에 전부 다 지난주보다는 상승폭이 작았다라는 걸 우리가 전체적인 통계치를 보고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경상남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상남도 지난주, 이번 주 데이터인데요. 전체적인 포인트에 대한 변화는 매매는 없고요. 전세에서는 0.1포인트가 상승한 기록을 나타내주고 있고요. 갭 차이를 보시게 되면 현재 갭인데 상승을 하고 있기는 있지만 가장 많이 빠졌을 때 대비 대폭 상승한 건 아니죠. 전체 평균적으로 봤을 때 소폭 상승한 기록하고 있다.
매매에 대해서 5주간의 데이터가 나와 있는데 주간 상승률이 거의 비슷합니다. 0.02% 정도 매매에서 주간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고, 전세에서는 상승률이 들락날락하지만 매매치의 2배 정도가 전세치에서 지금 수치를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질적인 실수요인 전세 수요에 의해서 매매가 따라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경상남도 8개 시에 대한 데이터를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8개 시 중에서 4군데를 뺐습니다. 거제, 김해, 밀양, 사천에서 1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2에 보면 나머지 4개 시가 나올 겁니다. 자, 거제 같은 경우에는 최대 갭하고 현재 갭이 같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직까지 바닥을 확인하지 못하고 계속 빠지고 있는 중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대신 그나마 위로가 되는 부분은 빠지는 퍼센테이지 비율이 조금 줄었다는 게 거제시에 위안된 점이고 아직까지 바닥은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김해시, 경상남도 8개 시 중에서 매매 전세 둘 다 플러스 수치를 기록하고 있는 곳 중에 하나인데요. 밑에 보시게 되면 현재 갭하고 최대 갭에서 지금 수치가 지금 점점점 회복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상남도에 대한 전체적인 매매 전세의 상승은 김해시가 주도를 해서 끌고 가고 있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밀양시 최대 갭하고 현재 갭 보시면 매매에서는 아직까지 바닥을 확인하지 못했고요. 전세에서는 바닥을 확인하고 소폭 0.1 지금 포인트 올라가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천 매매 전세 둘 다 지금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매에서는 지금 바닥을 확인하지 못하고 최대 갭과 현재 갭이 동일하고 있어요. 그리고 전세에서도 최대 갭과 현재 갭이 동일하면서 아직까지 바닥을 확인하지 못했다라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 나머지 4개의 시 양산, 진주, 창원, 통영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양산 최대갭과 현재갭 동일합니다. 아직까지 바닥을 확인하지 못했다. 변동률 폭을 보니까 아직까지 폭이 많이 줄어들지 않았다. 계속해서 하락하는 추세의 패턴을 보여줄 것이라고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진주시 매매 전세 둘 다 플러스입니다. 앞에 김해시가 매매 전세 둘 다 플러스였는데 진주시도 둘 다 플러스를 기록하면서 이번 주 주간 경남 아파트 가격에 대한 매매 전세에 대한 견인하고 있는 1등은 김해, 2등은 진주에서 지금 받쳐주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최대 갭과 현재 갭에서 지금 폭을 조금씩 줄여나가면서 진주는 바닥을 찍고 상승하고 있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창원 이번 주 매매는 보합, 전세는 0.01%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최대 갭과 현재 갭을 보게 되면 바닥을 찍고 회복해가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 회복의 속도가 아직까지는 빠르지 않습니다. 많은 폭으로 지금 줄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통영시 매매 전세 둘 다 0.00 보합을 기록하고 있고요. 지금 최대 갭과 현재 갭을 보게 되면 바닥은 찍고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다가 잠시 멈췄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상남도 8개 시 전주 대비 순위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주간 순위 변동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데이터인데요. 이때까지 없었던 내용인데 제가 이번 주부터 한번 첨부를 시켜봤습니다. 자, 매매에서 1위가 김해시, 2위가 진주시. 아까 보셨다시피 매매 전세 둘 다 플러스를 나타내준 데가 김해시, 진주시였죠. 그러니까 당연히 매매에서 1, 2, 전세에서도 1, 2가 진주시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아파트 거래량이 많지 않은 동네가 어디냐면 사천, 밀양, 통영이 아파트 거래가 많지 않은 동네입니다. 그럼 이 동네를 끄어버리게 되면 매매와 전세에 대한 순위가 동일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매매에서는 1등이 김해, 2등이 진주, 3등이 창원, 4등이 거제, 5위가 양산. 전세도 동일하게 그렇게 패턴이 나옵니다. 봄 이사철 실수에 의한 움직임이 전세에 대한 수요를 낳고 이 전세에 대한 수요가 올라가면서 자동적으로 매매 가격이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까지 전지적 경남 시점, 경남 8개 시 주간 아파트 가격 3월 23일 기준 데이터를 함께 보셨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부텐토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